이런 게 있었어. 옛날에 이 에프엑스 있지? 요식? 아니, A로 합시다. A. A라는 식이 있어. A라는 식. 이 A라는 식을 B로 나눈 거야. 어, A를 B로 나눈 거야, 이렇게. 어. 그랬을 때 우리 나누셈 하면 뭐가 나와? 나누셈 하면? 몫이 나오잖아. 몫이. 요게 몫이었고 그 다음에 몫만 나오진 않잖아.
R.
나머지. 어, 요거였어, 요거. 요거. 그래서 그 문제 한번 보세요. 다항식 에프엑스를 밑에 써볼게.
아.
다항식 에프엑스를 뭐로 나눴대? 거기에 보세요. 어떤 걸로 나눴대?
X
케이엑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로 나눴대, 그치? 그랬더니 몫이 얼마 나왔대? 엑스 마이너스 일이 나왔고 나머지는? 나머지는 삼이 나왔대, 이렇게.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구할 거는 다항식 에프엑스를 아, 또 하나 x, 에프엑스를 이번에는 x 플러스 일로 나눈 거야, 그치?
X 마이너스 오는 삼?
그랬을 때 또 몫이 있겠죠. 근데 몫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큐엑스라고 쓰시고 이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오인 겁니다. 그랬을 때 k 값을 구하는 거야. 자, 일단 요거 좀 써볼래? 주황색으로 쓴 거 두 개. 그 다음에 위에 a는 비큐 플러스 r 이것도 까먹었을 가능성이 높으니 저것도 하나 써놓을게요. 자, 그러면 봅시다. 이거 써놨죠, 그쵸? 그러면 이 두 번째 식 있지, 얘들아. 이 두 번째 식. 여기서 써먹을 수 있는 게 뭐냐면 니네가 큐엑스를 모르잖아.
마이너스 일.
그치? 그럼 이 큐엑스를 삭제해 줄 수 있는 x값이 있어.
마이너스 일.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싹 대입하잖아? 그럼 뭐가 나와?
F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오가 나와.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오인데 그거를 여기다 적용을 하는 거지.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대입했을 때 뭐가 나와야 돼요? 얘가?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가 나오면 됩니다. 그러면 계산하면 되겠죠? 자, 계산 한번 해볼까요?
마이너스 K.
마케 마이, 그 다음에 곱하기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이 마이너스 오. 그러면 삼 넘기면 마이너스 팔. 얘가 마팔이고 얘가 마팔이니까 일 이렇게. 그러면 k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삼. 요게 무슨 문제였었냐면 요거 문제, a는 비큐 플러스 r 요 형태를 쓰는 문제였습니다.
X 이해 하나도 안 돼. 기억을 다시 되살려봐.
기억을 되살려야 돼 이제. 어.
근데 죄송해요. 저 기- 기억이 없어서. 안 돼.
자, 첫 번째 거 보세요. 아까랑 똑같이 쓴 거야. 어떤 식이 있어. 근데 이거를 b라는 식으로 나눌 거야. 그때 몫이 q고 나머지가 r이야. r 이렇게. 그러면 이 형태 그대로 썼지. 에프엑스를 얘로 나눴더니 몫이 얼마인지 모르잖아. 그래서 큐원엑스라 쓸게. 나머지는 플러스 이. 그럼 저기서 얘네가 해먹을 수 있는 게 있어. 뭘 해먹을 수 있냐면 닭강정 말고 라면 아니고 두 개를 숫자를 넣어볼 수 있거든. 뭐랑 뭘 넣어볼 수 있을까?
마일 일.
마일하고 일. 자, 마이너스 일을 넣어봤다 쳐보자 이렇게. 그러면 이 가운데 어떻게 돼요? 사라지죠. 그럼 에프 일은 이고요.
일러도 이.
일 넣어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가 나오겠죠. 그렇죠? 결과는 다르지 않아요.
네.
두 번째 거 볼게요. 자, 두 번째 거는 여기를 인수분해 할까?
인수분해.
이, 일 요렇게. 그럼 여기다가 뭐랑 뭐를 넣어보면 딱 좋을 것 같아?
이랑 일.
일하고 이 넣어보면 좋을 것 같지 않아? 자, 일하고 이를 넣는 이유는 너네가 큐엑스를 모르잖아. 모르면 어떻게 해야 돼? 지워야지. 지워서 같이 이제 없애버려야지. 자, 일을 집어넣었어요. 일을 집어넣었어. 일을 집어넣었어. 얼마 나와요?
삼.
삼이고요. 이를 집어넣으면요? 오가 나오겠죠? 일을 집어넣으면. 요것까지 써놓읍시다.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 거 에프엑스랑 지엑스 더한 거 있죠? 얘를 요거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는 거죠. 그쵸? 그러면 니네가 Q를 알아 몰라? Q 모르잖아. 그치? 그러면 이 큐쓰리 이쪽을 없애주려면 없애주려면 X에 얼마 대입해야 돼? 일을 대입하면 좋지 않을까? 여기까지 이해했어? 그러면 여기다가 또 일 한번 넣어보세요. 그럼 에프 일하고 지 일을 더하면 되겠지. 자, 에프 일을 누굴까?
오.
이고 지 일은 삼이네.
오, 오.
더하면 오네. 오.
Oh my god. 오, 오, 나 맞췄어. 이거 먹고.
백이 번 힌트. 백이 번은 이 식을 잘 보세요. 일단 내가 여기까지 세워줄게. 요 식을 요거로 나눴을 때 몫이 뭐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나머지가 구고, 그 다음에 요 식을
뭔데?
요거로 나눴을 때 몫이 또 있을 거고 나머지가 오야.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찾는 거는 얘를 요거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찾을 건데, 자, 여러분 얘가 저기죠? 이 차죠? 그건 기억나? 이 차면 나머지 몇 차?
에이엑스 플러스 B. 일 차.
일 차 이하. 이렇게 써놓고 니네가 A랑 B를 구해야지 찾는 거 아니야 이거. 그치? 그러면 여기다가 숫자를 뭘 집어넣어서 어떤 정보를 뽑아낼지만 한번 고민해봐봐.
이 대입하면 내가 내가 잘못했네.
자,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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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이지.
아니야, 내가 잘못했어. 예.
칠판 보세요. 그럼 니네가 여기랑 여기에다가 대입해야 될 숫자가 뭐랑 뭔지 느낌 와?
육 나왔는데 난?
마이너스 일이랑 일을 넣어야 돼.
일.
그래야지 이 가운데가 없어지면서 이걸 구할 거 아니야. 그죠? 자, 그럼 그 방향으로 진행해 볼게.
이거 연, 연립 아닌가?
그 설마, 에이 설마 혹시나 해서 얘기하는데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고 Q가 뭐지? 하고서 이제 하면 안 되죠.
아, 아.
그쵸? Q가 뭐지? 하면 안 돼. 여기 위에다 얼마 넣으면 좋을까? 일을 넣으면 딱 좋을 것 같아. 자, 근데 일을 저기만 넣으면 안 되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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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쫙 넣어야 될 거 아니야. X 있는 자리에. 그럼 이 앞에가 삼 에프 일이고 얘는 날라가고 구니까 에프 일이 얼마지?
구. 삼.
삼이야.
이거 했는데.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마일일 거 아니야, 그치?
마이너스 일.
그러면 여기만 마일이 아니죠? 마일, 마일, 마일. 앞에는 얼마지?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인가? 얘가? 어, 마이너스 일이고 F 마이너스 일. 이게 좌랑 없어지고 오죠. 그럼 F 마이너스 일은?
아, 잘못했구만.
마이너스 오.
거의 다 왔다. 자, 요거만 집중해서 보세요.
네.
일을 집어넣었어. 일을 집어넣었어. 그럼 a 플러스 b지. 일 집어넣으면, 근데 그게 삼이어야 돼. 이렇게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죠. 이게 얼마? 마이너스 오. 더하면 이비는 마이너스 이니까 b가 마이너스 일이고 a가 사겠네. 그럼 얘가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이겠네. 이쪽이. 해놓고 나서 마이너스 일을 대입할 거죠?
마이너스 구네.
대입하시면 답은 마이너스 구. 정리하세요, 이거.